안녕하세요 여러분. 십팔 일의 잉크 힘차게 가시죠. Blizzard? 아, 저는 그 어제 나온 게 Frost였잖아요. Frost도 펄이 그만큼 들어있는데 근데 과연 Blizzard는 얼마나 들어있을까요? 좀 두려운데 제발 제발이라고 막 진짜 씨. 이거는 소비자를 우롱한 캘린더라고 생각해요. 그 캘린더 설명에다가 펄잉크만 대다수 들어있다고 써놓든가 그러면은 제가 이걸 안 샀죠. 약간 그 랜덤팩 사기당한 그런 느낌. <laughs> 분명 이것도 들어있고 저것도 들어있고 이것도 들어있다 해서 샀는데 지금 알고 보니까 저한테 무슨 지난 시즌에 그지 같은 할로윈 템만 가득 준 그런 느낌. 그런 느낌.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여러분? 오늘도 역시나 펄 잉크입니다. 이름은 블리자드고요. 네, 이제 더 이상 이런 거에다가 어, 설명하면서 시간 낭비해주기도 싫어요. <laughs> 그래서 그냥 빠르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제가 이 잉크반트 캘린더를 사려고 무슨 짓을 했는지를 여러분이 들으시면 더 어이가 없으실걸요? 제가 이걸 언제 샀냐면 제가 눈팅하기 좋아하는 네덜란드 펜샵이 하나 있습니다. 보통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대로 물건을 올리기 때문에 저는 주로 거기서 구매를 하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네덜란드에 있는데 네덜란드에서 포스트엔엘로 벨기에로 배송이 오면 굉장히 빠르게 배송이 오기 때문에 제가 애용을 하는 그런 펜샵이 하나가 있습니다. 근데 그 펜샵에 이제 딱 들어갔는데 이 advent calendar가 딱 뜨고 재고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근데 가격대가 제가 뭐 컬트판에서 구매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대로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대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이건 사야 된다라는 그런 잘못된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네, 그 결과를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고 계신 거고 저와 함께 열여덟, 십팔 일 동안, 네, 십팔 일 동안 저와 그 결과물을 지금 보시고 계신 거잖아요. 근데 제가 하필이면 그때 당시 딱 그때 마드리드를 갔었어야 됐습니다. 얘가 품절이 나면 안 되니까 주문은 해야겠고 마드리드는 가야 되고 그래서 제가 메일을 보냈어요. 미안한데 이거를 좀 배송을 연기해달라. 그래서 일주일 배송을 연기하고 나서 그리고 받았거든요. 너무 후회되네요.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그때 그냥 포기하면 좋았을걸. 굳이 배송을 미뤄가면서 이걸 받겠다고 해가지고 이 지금 이 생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잉크 색상 되게 예쁘거든요. 그리고 되게 빠르게 마른 편인데 나름 펄잉크 치고는. 근데 제가 이 잉크를 보고 나서 생각난 색깔이 있어서 잠깐 앞으로 가볼게요. 음, 다르구만? <laughs> 다르네요. 이거는 조금 더 정직한 파란색에 가깝고요. 전 조금 살짝 비슷한 느낌일까 싶었는데 네, 얘는 좀 더 정직한 파란색에 가깝고, 이거 사실 얼리 더스크 리뷰할 때 그렇게 막 예뻐 보이지 않았는데 지금 보니까 굉장히 예뻐 보이네요. 또 선녀였네. 근데 지금 이 친구 보시면 살짝 조금 이 눈보라가 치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블리자드라는 이름을 아주 잘 구현해내서 이 펄땡이랑 이 회기가 도는 이 색깔이 굉장히 눈보라 치는 듯한 그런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흰색으로 얼룩덜룩하게 있죠. 지금 어제자 라벤더 프로스트는 진짜 정말 약간 얼어버리는 그런 얼음의 느낌이었다라고 한다면 이 친구는 좀 더 약간 지금 뭔가 눈이 어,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막 얼음빛은 아니고 뭐라고 해야 되지? 또 글라시어랑도 살짝 달라요. 글라시어도 같이 보여드리면 어디 갔니? 네, 이 친구는 진짜 그냥 화려 그 자체. <laughs> 지금 글씨도 막 반짝반짝 거리는 거 보이세요? 네, 장난 아니잖아요. 네, 이 친구는 그건 또 아니고 그렇네요. 진짜 이게 어드벤트 캘린더의 맛이라고 하면은 맛일까요? 노맛인데? <laughs> 계속 그 노맛인 음식을 이십오 일 내내 먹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굉장히 고통스럽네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더욱 고통스러운 점은 이 모든 재앙을 제가 불러왔다는 점이죠. 그냥 일반적인 스탠다드 디아민 잉크를 샀으면은 한 열두 개, 열세 개는 샀겠다. 그쵸? 근데 지금 제가 제 스스로 이 짓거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이렇게 나름대로 블리자드를 표현해 보았습니다. 저도 제가 뭘 하고 싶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이제 잘 모르겠어요. 이 잉크반트 캘린더에 대해서 진짜 잘 모르겠습니다. 반짝반짝 예쁘기는 해요. 근데 제가 이 진짜 이 잉크반트 캘린더의 펄잉크들에 대해서 실망스러운 점은 제가 이걸 진짜 열심히 어디다 써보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스탬프를 찍어서 색칠도 해보고 그 색칠한 스탬프 뒤에다가 카드도 써보고, 근데 별로 딱히 그렇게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재주가 없어서 그런가 봐요. 그리고 별로 그렇게 딱히 쓸모가 없습니다. 어디다 쓰지? 혹시 펄잉크 좋아하시는 분들 추천할 만한 쓰임새가 있다면 좀 알려주세요. 저는 약간 쓸 데가 없어요. 그래서, 그래서 더 미워 보이는 것 같아요. 얘가 뭔가 예쁘지만 다루기 까다롭지만 그래도 어딘가에 쓸 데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렇게까지 막 싫지 않았을 것 같은데 쓸모가 없다 보니까 더 밉고 싫고 그러네요. 지금 그리고 갑자기 눈에 띄어서 보이는 건데 지금 이 로디아 노트 같은 경우에는 잉크가 색깔이 조금 더 진하게 표현이 되고요. 지금 이 엠디 노트, 엠디 종이가 확실히 이 뭐랄까 농담 표현이나 잉크의 색 변화? 네, 되게 미묘한 색 변화? 이런 거를 잘 잡아낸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네. 엠디 페이퍼 괜찮네요. 이거 제가 엠디 페이퍼 십 주년 기념으로 나온 그 블럭으로 만들었거든요. 올해였어요. 올해 엠디 페이퍼 네, 십 주년 기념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무식한 메모 블럭을 팔았거든요. 지금 저 벌써 한 이, 이만큼 써가지고 네, 이만큼 썼는데 이 종이로 만든 작은 책입니다. 제가 만들었어요. 그래서 엠디 페이퍼가 만년필 쓸 때 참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만약에 만년필 사용하시고 계시는데 뭔가 일기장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엠디 페이퍼로 사용해 보심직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뭐 펄잉크가 나쁘기는 한데요. 근데 이 벨벳 에메랄드 요 친구는 진짜 너무 평범한 것 같아요. 이거는 너무 평범해서 구매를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이 글라시어는 예쁘기 때문에 펄잉크 좋아하시면 구매하심직도 좋아요. 이 바험버그는 너무 무섭고 약간 마녀 <laughs> 그런 거 좋아하시면 좋아하실 것 같고 이건 진짜 예쁘고 에, 잘 모르겠고 월넛은, 월넛도 근데 사실 평범한 축에 속하죠. 어떻게 보면. 이런, 근데 갈색 잉크는 진짜 정말 미묘하게 취향을 타는 잉크라고 생각해요. 파란 색깔 잉크는 뭐 초록이 조금 섞였냐, 아니면 노랑이 좀 섞였냐, 빨강이 섞였냐, 막 이런 걸로 살짝 살짝씩 다양한 변화를 줄 수 있는데 이 갈색 같은 경우는 변화가 없는 잉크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취향을 탄단 말이죠. 그래서 좀 다양하게 탐색해보고 싶은 분들께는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아주 멋진 붉은기 빠진 갈색 잉크입니다. 그냥 그렇고 이거는 좀 예뻤지만 그래도 막 추천드릴 건 아니고 블리자드가 왔네요. 글라시어하고 블리자드 둘 중 둘이 약간 색깔도 비슷하고 느낌도 살짝 비슷한데 더 화려한 거는 글라시어고요. <laughs> 반짝반짝 장난 아니죠.
좀 약간 미묘하게 차가운 그런 섬세한 겨울의 느낌을 살린 잉크는 블리자드입니다. 블리자드도 색깔 자체는 괜찮아요. 댓글로 주신 멋진 아이디어 중에 가만히 가만히 냅뒀다가 펄 잉크를 잠재운 다음에, 그러니까 펄을 잠재우고 위에만 이렇게 빨아들여서 한번 써보라는 그런 멋진 아이디어를 주셨거든요, 댓글에다가. 그래서 제가 그거를 한번 일단 딥펜에다 시험을 해볼 건데, 나중에 아마 실험을 하게 되면 요 블리자드 잉크로 실험, 실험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색깔 자체는 마음에 들어요. 아니면 이 라벤더 프로스트나 색깔도 예, 이건 색깔 마음에 듭니다. 펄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렇지. 네, 그래서 어느덧 <laughs> 십팔 일까지 왔네요, 여러분. <laughs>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그러면 또 다, 다음 잉크, 내일은 내일의 잉크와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이시죠? 지난주에 월요일이시죠? 이러면서 얘기를 했는데 또 월요일이 왔습니다. 한 주 힘내시고 저희는 또 화요일 아침에 만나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